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가스몬난이 치유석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네요. 한 2주 된 것 같습니다. 2주? 3주? 네. 중간에 핸드폰 한번 교체를 했어요. 그래서 아이폰 13 프로 쓰다가 저 아이폰 15 프로가 좀 잘 찍힌다 그래서 일단 핸드폰 교체를 했고요. 그래서 15 프로로 바꿨고, 근데 이제 아이폰 13은 밑에 잭이 8핀인데 얘는 C타입이라, 그 아이폰 15 프로는 C타입이라 제가 이제 이거 영상을 찍을 때 마이크를 연결을 하거든요. 무선 마이크를. 이게 마이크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그 음향 상태 너무 틀려서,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마이크를 새로 또 구입을 했어요. C타입에 맞는 걸로. 그래서 이래저래 뭐 좀 장비 구입하고 이러느라고 좀 시간 좀 걸렸네요. 그 2주 동안 좀 많은 차들이 왔다 갔는데 다 못 찍었어요. 참 아쉽게도 장착 차량도 있고 그래서 있었는데 좀 못 찍었고, 어쨌든 죄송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닷지 다코타 2010년식이랑 체어맨 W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로 장착하는 건 아니고, 이제 앞에 이제 그 BRC에 달려 있었어요. 처음에 이제 출고하셔서 BRC 거를 이제 한 7, 8년 잘 쓰셨는데, 이제 제품이 또 오래되고, 그리고 좀 문제가 있고 해서 요번에 제품을 변경까지는 아니고 그냥 ECU랑 배선이랑 레귤레이터만 좀 교체를 했습니다. 이 차의 문제점은 뭐였냐면, 제가 그걸 사진을 못 찍었는데, 저희가 이제 LPG 작업을 할 때 저희가 그 휘발유 인젝터를 신호를 준 신호선이 있어요. 그거를 이렇게 커팅을 해서 이게 이렇게 두 선을 두 가닥, LPG 배선 두 가닥 연결을 해서 휘발유 때는 휘발유 인젝터가 쏘게끔 하고, LPG 때는 LPG 인젝터가 쏘게끔 하고 이게 제어를 해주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선을 자르면 그 LPG ECU 안에 그 휘발유 인젝터 저항을 맞춰주는 그 저항이 있어요. 그 저항 값이 맞아야 커팅을 해도 여기 차에서 뭐 몇 번 인젝터 단선 단락 이런 게 안 뜨거든요. 근데 이제 그 BRC 인젝터가 수명이 다 돼, BRC 인젝터래. BRC ECU가 수명이 다 돼서 그 안에 저항이 좀 나갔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인젝터 단선 단락이 한 3개 정도 떴었고, 그리고 단선 단락이 떠서 그거 일단 보고 수리했고요. 그리고 레귤레이터도 레귤레이터 안에 분해를 해보면 가운데 고무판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쪽에 물이 지나가고 냉각수가 지나가겠죠. 한쪽으로는 이제 액체 가스가 올라와서, 통해서 올라와서 그 레귤레이터의 냉각수의 열에 의해서 이제 액체 가스가 기체가 돼서 인젝터에 공급을 해주는 방식이거든요. 근데 이제 그 가운데 공판에 좀 문제가 생겨서 그래서 레귤레이터까지 같이 교체를 했습니다. 또 이 BRC 같은 경우는 또 다른 문제점은 뭐냐면, 이제 좀 제품이 오래되면 그 어디 이 접촉하는 부분이 좀 안 좋아지나 봐요. 그래서 그 스위치가 이게 LPG로는 가는데 스위치가 이렇게 깜빡깜빡일 때가 있습니다. 오렌지색 불이 들어와서 그런 증상도 좀 짜잘하게 있었고요. 그래서 ECU랑 배선은 교체를, ECU랑 배선이랑 레귤레이터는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뭐 호스라든지 이런 것도 좀 짜잘한 거 교체해드렸고, 그래서 좀 더 차를 좀 더 타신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작업해드렸고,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뒤에 통은 다 달았고요. 이제 앞에 엔진을 작업을 해야 되는데 부품이 좀 몇 가지를 주문해놨는데 아직 안 왔어요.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정도에 작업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작업은 이렇게 잘 했고요. 이제 그 ECU 교체하고, 그리고 뭐 호스도 좀 교체하고요. 필터도 교체하고, 이렇게 해서 작업이 됐습니다. 다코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 워낙 많이 해서 뭐 크게 어려움은 없었는데, 단지 좀 짜증났던 건 뭐냐면, 전에 작업을 해놓으신 분이 배선 작업을 너무 꼼꼼하게 해놓으셨다나? 좀 그래갖고 띄고 붙이는데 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좀 그래서 다른 차들보다 시간이 배가 걸렸던 것 같아요. 배선 작업 찾고 배선 찾아서 연결하고 한다고 좀 시간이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원래 BRC 인젝터 커넥터인데 요게 이것도 살려서 작업을 해드렸고요. 레귤레이터 요 밑에 있습니다. 요 밑에, 요, 지금 이게 요 배터리 밑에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잘 안 보이실 텐데, 어쨌든 요것도 작업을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. 차를 더 오래 타실 건가 봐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싹 수리를 하셨네요. 또 오래 타셔야죠, 이제. 요 차도 이렇게 했고, 그리고 이제 체어맨을 아직 작업을 못했습니다. 아직 통이 없어서, 아, 통이 없대. 부품이 없어서, 저 파이프 올라와 있죠? 제 부품이 없어서 저거까지만 해놓은 상태고, 나머지 또 오면 작업을 해야죠.
LPG 지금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굳이 저희가 작업 안 했, 딴 데서 작업하셨더라도 또 오래 되셨던 수리하시고 싶은 차 있으시면 그냥 언제든지 오시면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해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방문하셨으면 좋겠어요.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립니다. 아니면 저 블로그에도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되는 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립니다. 요 BRC 인젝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아요. BRC 인젝터 되게 2005년, 6년 막 이때부터 썼던 인젝터인데, 여기 보이시죠? BRC 인젝터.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. 제품 퀄리티 좋고 그러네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배선 있고, 여기 코일 있죠? 요 밑에 플러그 있고, 요 배선 밑에 플러그에서 플러그 16개 들어가요. 이거 한번 플러그 한 번씩 가려면 돈이 장난이 아니죠. 어떻게 영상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번에 유튜브 댓글에 개나 소나 유튜브 한다고 이렇게 댓글 쓰신 분 있으셨는데 다 제가 부족해서 그런 거였겠죠. 좀 더 잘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이 차는 이제 출고해야죠. 지금 차주분 한 11시쯤? 지금 시각이 11시 다 됐네요. 한 11시나 12시쯤 오신다고 했으니까 이 차는 이렇게 출고하면 될 것 같고요. 또 다음에 어떤 차가 될지 모르겠지만 좀 수리하는 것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가끔 보면 이런 차들은 이제 이런 픽업 트럭들은 통이 하부에 달려요. 하부에 달리면 이게 좀 많이 운행을 하시고 하시면 통에 이제 부식이 나서 이제 좀 통에 이렇게 구멍이 나는 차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통 교환하고 하는데 그런 차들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통이 어떻게 부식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. 그리고 이 영상을 빌어서 제 친한 동생이 있는데, 진짜 친한 동생이 있거든요. 서울에. 서울이라 그래야 되나, 인천이라 그래야 되나, 그런 동생이 있는데, 그 동생이, 잠시 전화가 와서. 제 친한 동생이 있어요. 근데 그 동생이 저번에 이제 만나서 밥을 먹는데 그러더라고요. 자기는 제 유튜브 영상 보면서 혼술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. 왜 이러니까, 형 화면에 나오는 게 좋대요. 그래서 그 동생을 위해서 치얼스.
혼술하는 우리 동생을 위해서 Cheers. 아무튼 감사하고요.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다음 영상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 수리하는 영상이나 뭐 통 가는 영상이든 아니면은 뭐 다른 정보가 될 만한 그런 것들. 아, 지금 요즘 신형 스위치 막 한다고 계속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, 아, 매칭이 잘 안 되네요. 신형 스위치가. 신형 스위치가 잘 되면 이렇게 딱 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매칭이 잘 안 되네요. 그래서 좀 다른 스위치를 좀 대체를 하려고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. 좀 스위치가 좀 이뻤으면 좋을 것 같아서. 뭐 그러네요. 그리고 지금 뭐 GDI들도 뭐 지금 하고 있지만 또 다른 이제 지금 거의 뭐 국산차 위주로 하니까 수입차들도 좀 되는 차 있으면 하려고 지금 준비는 계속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좀 잘 되면 뭐 차후에 뭐 이렇게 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영상 좀 많이 안 올린다고 좀 그렇긴 한데 열심히 노력해봐야죠. 뭐 하다 보면 좋은 일이 있겠죠. 하여튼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뵙죠.